맨날 하고 싶대?
누구지 걔 친구 이름? 토끼 넘버. 기다려봐.
여기 안 아파.
거기 이제 안 아파?
Hello, I'm curious. Let's play.
하고 싶어.
응?
안개비야.
Insects in spring. 春の生き物を見つけよう。
난 안개비 하고 싶어.
Butterfly. Ant. Let bee. The finger family. 指の名前を聞いてみよう。
Daddy Finger!
Baby finger. Sister finger. Good morning. Where is number 1? Bus number 3. Bus number 6. Let's try. Where is number 6? 6. Great.
불편해?
아, 이거 줘봐.
어,
아빠, 이거 줘봐. 이게 뭐지?
과일.
언제가 여기 들지?
위에 봐봐.
어, 수아 위에.
아니야.
거기 사진.
아빠 옷하게
와, 여기 봐봐, 여기 또.
맘마 안 보여.
아빠 안 하. 어.
여기도 보여?
야, 동물원 갈 필요 없다. 잡았다! 나이스!
꺼버린데. 내가 못 사서.
아, 못 가죠.
주시.
이게 뭐지?
스티커.
이게 뭐지, 엄마?
게임하는 건가 봐. 어떻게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좋아.
자. 먹을래?
베이비.
응.
보여주셔야 한 번 더. 점프, 점프 하나.
점프?
멋지다.
어.
엄마는?
카페오레?
아니.
엄마는! 엄마도!
이 빵 그거네. 그 기름 튀겨갖고 알지?
수아, 저 자판기에 뭐 있나 보자. 응. 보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뭐 있나 보자. 뭐 있나. 아.
한번 안아줘.
아니야. 여기 수아 먹을 게 없네. 저기 자판기 가보자. 저기 자판기에 뭐 있나 보자. 수아 아카가 좋아, 아우가 좋아? 그래, 아카로 가보자. 아우는 지나쳤어요. 돌아올 수 없어. 아, 수아 먹을 거 없네, 아우도. 아까 볼까?
아, 아까 없다. 저 앞에 너무 못 먹네.
아, 먹을 게 없네, 수아 먹을 게. 코털이. <laughs> 코털.
다 보자. 엄마가 갖다 줘. 아빠 이거 잡아.
어.
이거 잡아. 겉다리야.
여기 봐. <laughs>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아니에요?
어?